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에서 만나는 세계여행, 서울 글로우 성수를 소개합니다. 동남아 휴양지를 떠올리게 하는 이국적인 감성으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픈과 동시에 서울의 hot place로 자리 잡았습니다. 카페와 식당 등 열 개의 브랜드가 입점해 세계 각국의 맛과 문화를 한자리에서 경험할 수 있는데요. 팔월 삼십일부터 슈카월드가 소금빵 베이글을 구백구십 원부터 삼십사 종 메뉴를 저렴하게 선보일 예정으로 더욱 인기를 끌 전망입니다. 자리를 먼저 잡고 테이블에 부착된 태그를 이용해 주문하는 시스템이라 공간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야외는 연못을 중심으로 테라스 자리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나무 데크로 꾸며진 좌석은 정자 형태로도 마련되어 있으며 작은 나룻배 모형이 놓여 있어 한층 더 운치 있는 풍경을 연출하고 도심 속에서도 마치 여행지의 정원에 들어온 듯한 이국적인 감성과 아늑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연출과 구성에서 감각적인 매력이 가득한데요. 낮에는 햇살과 반짝이는 물결을, 밤에는 조명과 호수의 어우러짐을 바라보며 다양한 브랜드의 맛과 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건물은 세 개로 나뉘어 있는데요. 정원동은 단층으로 곳곳에 자리한 매장들이 마치 야시장 골목 같은 활기를 불어넣어줍니다. 모든 테이블과 의자는 원목 소재로 통일해 조화로운 분위기이며 달빛처럼 은은하게 공간을 비추는 조명과 초록 식물들이 정원을 이루어 실내에서도 자연 속에 머무는 듯한 기분을 줍니다. 거리동은 이 층 규모의 건물인데요. 일 층은 매장이 입점해 있습니다. 바닥은 돌길로 꾸며져 이국적인 정취를 자아내고 조경 덕분에 실내에서도 야외 테라스 같은 분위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창 너머 야외 데크와 파라솔 좌석으로 이어지는 개방감이 돋보입니다. 이 층은 취식 공간으로 일 층의 활기찬 분위기와 달리 차분하고 정돈된 인상을 줍니다. 원목 테이블과 의자가 일정한 간격으로 배치되어 깔끔하고 단순하며 넓은 창가에 앉으면 정원과 나무 풍경이 눈앞에 펼쳐져 도심 속에서도 편안한 휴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서울 한가운데서 만나는 특별한 세계여행 글로우 성수 어떠셨나요? YuriSoriTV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멤버십 전용 게시판과 익명으로 운영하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영상으로 소개하지 못하는 솔직한 리뷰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